자, 콘치즈 먹방에 이어서 시간이 조금 많이 남아서 제가 세계과자를 준비해봤어요. 이거는 레이즈라고 굉장히 유명한 과자죠. 체다 치즈 맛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베트남에서 온 스퀘어 비스킷 spicy 새우 flavor라는 걸 사봤고요. 이거는 초코파이 같이 생겼죠. 이거는 말레이시아 건데 이거 다 각각 2,000원 정도, 1,500원에서 2,000원 정도에 사왔어요. 일단은 레이즈 체다 치즈 맛. 양은 굉장히 많고 프링글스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먹어볼게요. 되게 짭조름하고 치즈향보다는 짭조름한 맛이 우선시 되어 있는데 치즈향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맥주 안주로 먹기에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딱 먹자마자 아, 이거 맥주 안주다 이런 느낌? 프링글스보다 이게 조금 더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아무튼 되게 맛있어요. 과자 자체는. 바로 베트남 과자 먹어볼게요. 이렇게 통조림처럼 되어 있는데 두 가지 맛 중에 저는 spicy 맛을 사왔어요. 일반 맛이랑 spicy 중에. 아, 이게 되게 쬐끄만한 과자였어요. 이거는 큰 새우 말고 그 시장 가면 쬐끄만한 새우 말려놓은 거 있죠. 그 향이 입에서 이렇게 나고 별다른 맛 없이 그 향 플러스 밀가루 맛? 그리고 겉에 양념 시즈닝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맨들맨들 할 정도로. 개인적으로 이거는 제 입엔 안 맞습니다. 그냥 시장에서 파는 새우, 쬐끄만한 새우 플러스 밀가루 맛 이렇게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새우 향은 확실히 많이 나긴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레이시아에서 온 초코파이 같은 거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초콜릿 코팅되어 있고 choco 비스켓 sand가 있고 그 다음 초콜릿 크림 이렇게 해서 초코3라고 불리나봐요. 5봉지 들어있네요. 크기는 빅파이보다 두꺼운 것 같아요. 두께 자체는. 맞죠?
이거 맛은 예전에 밑지라는 과자가 있었어요. 지금도 파는지 모르겠는데 그 과자를 입에 왕창 넣고 몇 번 이렇게 씹으면 부드러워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초콜릿을 입에 딱 넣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씹는 느낌? 딱 그 맛입니다. 그냥 막 거부감은 없어요. 제 개인적으로 지금 순위를 매기자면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요거 이게 3등. 3개 중엔 서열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세계과자점 가면은 되게 먹어보고 싶었던 것들이 많아서 자주 먹는 편인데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서 먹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제 호기심도 충족하고 오늘도 영상 마무리 해볼 건데 제가 먹었으면 좋겠는 것 좀 이제 추천 좀 해주세요. 왜냐면은 저도 새로운 거 먹는 걸 좋아하는데 점점 소재가 고갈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먹을 걸 추천을 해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안녕!